자, 이번에는 변환 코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변환 코인들 하나하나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첫 번째로 함께 만나볼 코인, 어떤 코인 살펴볼까요?
아, 첫 번째로 만나볼 코인은 이제 웨이브 코인이 어, 되겠습니다.
음.
아마 이제 방송을 통해서도 제가 이 웨이브 코인은 어, 좀 조심을 해야 된다, 유의가 어, 지정이 될 것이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때 이제 방송에서 이제 소개를 해드렸을 때는 어, 투자 유의가 이제 뭐 지정이 되거나 그러지는 않았거든요. 지정된 어, 날짜만 이제 어, 지정될 가능성이 높다, 아, 이런 소식만 이렇게 전해드렸는데 결국에는 어, 투자 유의로 좀 약간 지정, 어, 지정이 됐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지정된 이유 중에 하나가 있겠죠. 어, 쉽게 얘기하면 이제 뭐 테더하고 이제 뭐 비슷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에스디씨라든지 뭐 유에스디티, 그 다음에 뭐 유에스디엔. 그러니까 대부분 다 이게 스테이블 코인 플랫폼을 만들고 나서요. 아, 그 일 달러 가치를 유지하는 게 좀 약간 많이, 어, 많이들 있죠. 물론 이제 거래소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만든 코인들이 이제 스테이블 코인들 대부분 다 이, 어, 이런 유사한 움직임을 어, 보고 있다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거래소 자체 내의 스테이블 코인인데 어, 너무 이제 테더가 독과점이다 보니까 어, 자체적으로 이제 우리가 만들어야겠다, 아, 이런 상황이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 이번에 웨이브 코인 자체가 투자 유의 된 것 중에 하나가 아, 이제, 어, 일 달러를 어느 정도 이제 유지를 해줘야 되는데 이게 가격적인 부분들이 메리트가 깨져서 pegging이 깨졌죠, 일종의. 어, pegging이 깨져가지고 이제 투자 유의가 아, 지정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쉽게 얘기하면 어, 웨이브 코인 하나당 이제 일 달러라고 치면은요, 이게 유지, 가격 유지가 돼야 되는데 어, 일 달러 밑으로 내려갔다라는 겁니다. 일 달러, 일 달러 밑으로, 밑으로 내려갔다라는 것은 그냥 그만큼 이제 리스크적인 동반이 이제 크게 어, 올라갔다고 이제 보시면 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몇 개월 전에 한번 좀 비슷한 움직임이 있었죠. 이전에 이제 유월달 이전에요. 어, 연초에, 어, 연초에 이더리움도 이제 이런 비슷한 상황이 좀 약간 있었어요. pegging적인 부분들이 약간 깨져가지고 오히려 이제 크게 이제 과하게 하락이 이제 내려왔었던 이제 사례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후오비 거래소였죠. 자체적으로 만든 코인도 pegging이 깨지면서 이제 크게 이제 급락이 나왔었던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번에 이제 웨이브 코인도 이 pegging 때문에 문제가 되면서 어, 한번 이제 그 하락세가 또 이렇게 나왔는데 추가적으로 또 이제 하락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웨이브 코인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좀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좀 이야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일 달러 이상까지 이제 올라오게 된다, pegging이 원래 이제 정상화 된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투자 유의도 이제 해제가 되고 어, 이런 소식이 나오게 되면 당연히 이제 뭐 급등은 어, 나와줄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높은데, 어, 지금 당장 뭐 어, 이게 이제 해결이 되거나 이제 어, 그럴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대부분 다 이제 거래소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지급준비율이겠죠. 이제 진율 자체 어, 논란이 이제 휩싸여 있으면서 이걸 증명을 해줘야 되는데 어, 여기에 이제 문제가 또 이제 어, 거래소마다 웨이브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어, 이 원래 주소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보유를 하고 있느냐, 아니면 어, 이 그 이 웨이브 코인을 보유하고 있는 거 대비 스테이블 코인 달러겠죠. 일종 이제 달러를 많이 어, 가지고 있느냐. 이게 이제 확인이 돼야 되는데 지금 현재 그 확인 지금 현재 전무하다 보니까 가격적인 부분들이 이제 회복세가 많이 안 나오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기술적 흐름상 이제 한번 살펴보게 되면 사실 이제 뭐 흐름이라고 이제 뭐 볼 건 없어요. 예, 흐름이라고 이제 볼 건 없는데 지금 이제 어제자에 이제 대량 거래량이 한번 이제 터지고 나서요. 이제 가격적인 부분들이 이제 계속해서 어, 약세 흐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지금 현재 이 가격대가 이제 유지를 해더라도 투심이 약해가지고 이제 매수세가 이제 뭐 적극적으로 들어오거나 이제 그런 건 아닌데, 아, 이런 악재가 있다 보니까 오히려 더더욱 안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래서 이제 어, 상승보다는 추가적인 하락이 이제 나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제 이야기해드린 거고, 어차피 이제 알트코인도 이제 순환매 돌아가면서 이 코인도 영향을 받을 수 있냐, 있지 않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실 어, 수도 있겠습니다. 물론 어, 투자 유의된 것 중에 무조건 하락은 없습니다. 반등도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그런 종목들, 어, 코인들도 굉장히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그런 것도 이제 한번 노려볼 만한데 아직은 좀 약간 시기상조다라고 좀 이야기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주식으로 치면은 관리 종목이 상한가 치고 점상 가고 뭐 이런 이제 상황인데 그럴 가능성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웨이브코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좀 시간적인 부분들 어, 좀 이제 그 더 소요가 될 것이다 라고 좀 이제 이야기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상장 폐지보다는 훨씬 낫기 때문에 어, 좀 어차피 어, 기다린 김에 조금 더 기다린다고 해가지고 어, 많이 달라질 건 없겠죠. 다만 내가 이 웨이브코인을 좀 추가적으로 이제 매수 타이밍을 잡아가지고 어, 물타, 소위 이제 물타기를 해가지고 평단을 낮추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좀 타이밍이 있습니다. 이 타이밍은 어, 제가 나중에 이제 온라인 방송 오셔가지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좀 약간 디테일하게 좀 약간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매수하는 방법이 또 따로 있는데 지금은 시기상조기 때문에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 이제 하락이 어느 정도 이제 진정이 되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 시기만 잘 맞춰 들어간다면 충분히 어, 빠져나올, 어, 빠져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 오히려 나올, 어, 나올 때 수익으로도 이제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신규로 투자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어, 이런 코인들은 오히려 어, 좋은 코인이라고 좀 이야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코인들 전부 다 아, 이제 프로젝트는 다 이제 멋있습니다. 에, 내 코인이 어, 인류를 어, 정말 이제 바꿔놓을 거고 기술을 어, 한 단계 이제 진보시킬 거다. 대부분 다 이런 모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코인들하고 여타 이제 다를 건 없고, 우리는 어, 기술적인 흐름들, 그 다음에 거래량적인 부분들로 이제 분석을 해가지고 어, 시기를 좀 약간 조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아직은 신규 투자도 좀 약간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 제가 뭐 이제 이 코인 같은 경우는 뭐 내려가더라도 한 이천 원 밑에까지는 좀 더 이제 하락세가 어, 열려 있다 보니까 그때쯤 한번 어, 다시 한번 이제 쳐다봐가지고 어, 좀 그 시기를 좀 조율하셔가지고 어, 투자를 좀 약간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웨이브는 일단 뭐 좋은 코인인 건 맞지만 아직까지 들어가기는 좀 시기상조인 면이 있다. 이천 원 어, 밑까지 좀 뚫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물타기 타이밍이 된다면 그때 다시 한번 더 안내를 해드리겠다라고 말씀해드렸고요. 자, 그럼 다음으로 두 번째 변환 코인도 확인해 볼게요. 이번에는 어떤 코인인가요?
네, 아, 이번 코인은 엑시 인피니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엑시 인피니트 한번 보도록 할 텐데, 아, 동남아에서 이제 성공을 했죠. 예, 지난해 이제 성공을 했는데, 어, 물론 이제 그 고점 대비했을 때 이제 성공을 한 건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에 와서는 이제 투자자분들이 이거 성공한 거 맞냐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어, 대부분 다 이제 안 그런 코인들이 없는 상태죠. 이미 이제 그 엑시 인피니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닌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testnet이 이제 출시가 됐습니다. mainnet이 출시가 된 게 아니라 이제 고작 testnet 출시했거든요. 근데 이 testnet은 뭐냐? 어, 이제 일종의 이제 우리 이제 그 게임사들이 게임을 이제 발매할 때 어떤 걸 이렇게 또 이제 프로그램을 하냐면 디버깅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제 버그를 잡아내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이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말 그대로 이제 모니터를 하는 건데, 예전에는 이제 그렇게 뭐 인력이라든지 장비라든지 어 이제 부족했기 때문에 한두 명이 이제 이 버그를 잡아냈는데, 지금은 이제 뭐 전 세계적으로 어 버그를 잡아낼 수 있는 어 부분이 있죠. 바로 이제 이게 이제 testnet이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걸 이제 출범을 함으로써 이제 뭐 버그라든지 오류라든지 전부 다 어 잡아놓고 나중에 가서 어 이걸 보완한 다음 이제 mainnet 출시가 되는데, 어떻게 보면은 어 대부분 다 이제 큰 호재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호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가격적인 급등이 좀 이제 일주일 전이었나요? 며칠 전에 이제 올라오고 나서 지금 시장에서는 가격이 급등과 동시에 공매도 물량이 계속해서 이제 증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빠르게 이제 기술적 흐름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요. 어, 지금 연 사 일, 한 일주일 정도 돼가고 있죠. 어, 사 일 동안 단기 고점 찍고 계속해서 내리하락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 가격이 이제 올라오고 나서 이제 공매도가, 어, 공매도 물량이 이제 증가가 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당연히 이제 공매도권들은 이제 뭐 수익이거나 본전이거나 이제 이렇게 될 수 있는데 대부분 다 이제 뭐 수익권이라고 이제 뭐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데 거래가 지금 현재 많이 없는 상태죠. 이 말은 뭐냐면 가격이 지금 현재 다운이 되고 있어요. 근데 거래량이 없다? 아, 이 말은 뭐냐면 가격을 일부러 떨구는 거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공매도 세력이 어, 목표하는 금액이 이제 수익 구간이 어딘지는 아, 우리는 이제 알 길은 없어요. 알 길은 없는데 지금 현재에서도 뭐 이익을 어, 좀 그 차익을 하고 있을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높은데, 거래량 측면을 봤을 때는 어, 좀 이제 공매도 물량이 어, 공매도 세력들이겠죠. 어, 물량을 이렇게 뭐 쏟아붓거나 하는 그런 어, 액션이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좀 그 기술적 반등이 다시 한번 또 나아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이제 엑시 인피니티도 엔에프티 쪽에 이제 연관이 돼 있다 보니까 어, 엔에프티 쪽으로 좀 약간 살펴봐야 됩니다. 특히나 이제 지난달 엔에프티 거래량이 이제 그 어, 이천이십일 년도겠죠. 출범 대비 했을 때 최저 거래량을 찍어, 어, 찍어놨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보면 악재 부분들이 이제 작용을 해가지고 가격적인 부분도 이제 하락세가 이제 많이 나왔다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 이번에 이제 급등 나왔을 때는 testnet 출시 때문에 이제 크게 이제 급등을 했던 거고, 그런데 이제 엔에프티 쪽이 지금 현재 살아난 움직임이 굉장히 현재 낮은 상태에서 조금씩 이제 살아나고 있습니다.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데 지난해와 대비했을 때는 턱없이 이제 부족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내년 상반기에 이제 갈지 안 갈지도 어 좀 약간 뭐 중요하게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데, 주식시장 한번 사, 어, 꾸준히 살펴보라고 이야기해드렸었죠. 메타버스 관련해 가지고 지금 현재 수급들이 살아있는 상태고 테마들이 살아있다 그러면 엔에프티 쪽도 당연히 이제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엑시 인피니티도 좋은 쪽으로 이제 바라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기초 흐름상 어, 되돌림 파동 이용해가지고는 이제 급등 이전까지는 내려올 가능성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이제 중간적인 부분들이겠죠. 이 중간 파동까지는 좀 눌림이 나왔을 때 윗꼬리, 어, 밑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반등을 줄 가능성이 굉장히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나는 이 코인을 이제 공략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만 원 가격대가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이걸 좀 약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만 원 밑에서 만약에 깨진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분할 매수에서 이제 접근을 하시고요. 물론 이제 손절 가격은 칼같이 지켜가야겠죠. 뭐 구천구백 원, 구천팔백 원 뭐 이 정도 선에서 이제 확실하게 어, 손절 가격 정해 두시고, 만약에 이제 어, 만 원이 안 깨졌다 또는 만 원이 깨졌는데 바로 이제 회복을 했다 하시면 전고점 이상까지도 우리가 이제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단기적인 목표 가격은 만 이천 원까지도 충분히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엑시 인피니티도 좀 순환매, 알트코인 순환매 돌아가는 데 있어서 크게 한번 일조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이번에는 엑시 인피니티라는 코인 살펴봤는데요. 자, 만 원을 깨는지 여부를 체크하시고 단기 목표가로는 만 이천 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알트코인이 오를 때 또 이종, 이 코인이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셨기 때문에 좀 주의 깊게 체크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마지막 또 변환 코인 하나 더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어떤 코인일까요?
네, 이번 코인은 좀 약간 중요합니다. 아, 이제 트론, 트론 코인을 좀 약간 살펴볼 텐데, 어, 사실 뭐 트론의 성장세가 어마무시합니다.
음.
아, 이제 뭐 토렌트 회사도 이제 어, 인수를 해서 비트토렌트도 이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또 이제 뭐 폴로닉스 거래소도 어 이제 뭐 인수하겠다, 합병하겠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최근에 이제 계속해서 이제 활발히 진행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 트론 다오 이제 아카데미가 이제 출시가 됐습니다. 어 이제 미국 이제 유명 대학교들은 뭐 대거 어 참여를 이제 했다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학생들을 상대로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트론 아카데미가 이제 설립이 됐다 그러면 대부분 우수한 인재들이 이제 트론 쪽으로 이제 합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아마 이 부분을 좀 약간 노린 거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들거든요. 인력, 어, 인력을 키워가지고 트론 쪽으로 이제 합류시키기. 결국에는 이제 뭐 큰 그림을 좀 약간 그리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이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물론 사실 이게 큰 호재거리는 아닙니다. 큰 호재거리는, 어, 호재거리는 아닌데, 어, 이제 저스틴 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트론 창시자겠죠. 일종의 이제 셀럽입니다. 셀럽 발언 영향이 이제 가장 크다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트위터를 통해 가지고 이제 어떠한 이야기를 좀 했냐면, 이번에 이제 상승이 나오게 되면 어, 중국이 이제 주도를 하면서 크게 이제 상승이 나와줄 것이다. 이렇게 이제 트위터를 이제 올려, 어, 올려놨다라는 거거든요. 물론 이제 어, 좀 어, 통계 아닌 통계가 나왔죠. 이게 일 년마다 한, 어, 일 년 동안은 미국이 주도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한 일 년은 중국이 주도, 주도했고, 이게 매년 이제 번갈아가면서 이제 주도하다 보니까 만약에 이번에 상승을 하게 되면 중국이 이제 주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아, 이렇게 이제, 어, 이야기를 이제 올렸는데, 사실 뭐 믿거나 말거나입니다. 예, 믿거나 말거나고, 과거에 이제 이런 패턴이 이제 연속적으로 나왔다고 해가지고 미래를 대변하거나, 어, 그러진 않는다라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번에 이제 만약에 올라가게 되면은, 어, 미국 발일 수도 있고 중국 발일 수도 있고, 어, 이제 그럴 가능성 이제 두, 어, 둘 중에 하나겠죠. 어, 뭐가 됐든 좋으니까 일단 올려만 줬으면 좋겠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어, 가장 중요한 재료는 결국에는 이제 폴로닉스 거래소와 이제 합병, 어, 공식적인 합병 발표입니다. 이게, 이게 코인 시장 쪽에서 이제 대부분 다 이제 이야기는 다 나온 상태긴 하지만 정확하게 이제 우리는 이제 합병이 완료가 됐다. 이게 이제 어, 확인 도장이 이제 찍혀야 되는데 이게 지금 현재 안 나온 상태죠. 아마 이제 시기를 좀 약간 고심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좀 약간 거래가 투심이 많이 안 좋은 상태에서 아, 이건 이제 합병을 하게 되면 일시적인 상승은 나올 수 있겠지만, 아, 투심 자체가 금방 이제 꺼져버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아, 장세가 좀 약간 좋을 때, 아, 진행이 될 가능성이 좀 약간 높아 보입니다. 이번 달은 아닐 것 같고 아마 이제 내년 초 이제 상승이 이제 나올 것 같다고 하니까 그때 이제 영향을 맞춰서 어, 이제 타이밍 맞춰가지고 그때 이제 뭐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거든요. 이제 폴로닉스 거래소는 만약에 이제 공식적으로 합병을 하게 된다면 어, 저스틴 같은 경우는 이제 트론은 거의 이제, 어, 일 등이라고 이제 보시면, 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미국 내 이제 거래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또 투자자들 이제 흡수할 가능성이 이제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단순히 그냥 보따리 장수, 어, 장사하겠죠. 보따리 장사만 하더라도요. 이게 거래량만 좀 어느 정도 이렇게 나와준다 그러면, 어, 이제 그 회사 입장에서는 이익적인 부분들이 크게 이제 증대가 되기 때문에 이번에 이제 그, 어, 폴로닉스 거래소 어, 합병이라든지 또는, 어, 합병을 하고 나서 또 다른 이제 뭐 거래소 인수를 한다든지 이런 게 이제 만약에 나오게 되면 거의 이제 뭐 날개를 다는, 어, 그런 상황이라 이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이 폴, 어, 폴로닉스 거래소 합병, 공식적인 합병 때, 어, 어, 합병 이것만 좀 이제 알고 가셔도 트론, 어, 트론 같은 경우에는, 어, 크게 이제 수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흐름을 보시게 되면 어, 트론도 지금 현재 어, 대부분 다 이제 알트코인도 이제 순환매가 돌아가고 있는데 어, 유독 이제 움직임이 많이 안 나왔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현재 기술적 흐름상 바, 어, 봤을 때 대부분 다 이제 이런 패턴들은 급등이 한 번씩 나옵니다. 대부분 다 이제 알트코인들 이제 급등했던 코인들 한번 어, 전체적으로 사례를 보면 이렇게 이제 평에서는 이제 박스권에 이제 위치가 돼 있다가 대량으로 이제 호재가 한번 나오면 아, 나와주면서 이제 크게 이제 급등을 했죠. 이제 이걸 이제 어떻게 이제 또 우리가 이제 살펴보냐면 도지코인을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도지코인도 대부분 다 움직임이 없다가 어떻게 됐죠? 이제 트위터에 이제 호재 소식이 한번 나와주고 나서 이제 크게 급등이 나와줬었죠. 이제 가격점 부분들이 이제 뭐 깨지거나 이제 그런 건 아닌데 어, 추가적인 급등도 이제 뭐 노려볼 수 있을 것 같네요. 트론도 마찬가지로 이제 추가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유효하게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지금 공략해봐도 이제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어, 기술적 반등 한 번만 이제 노리고 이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한 번 급등이 나오게 되면 따라 붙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제 분할매도 통해 가지고 수익을 챙기셔야겠죠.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어, 조정이 나오거나 어, 조정이 나오거나 아, 또 이제 눌림 또는 이제 뭐 횡보를 하게 된다. 아, 이런 움직임이 나와줬을 때 또 다른 어, 또 다른 또 다르게 이제 뭐 신규로 이제 뭐 접근하시는 게 이제 유효하고요. 어쨌든 어, 추가적인 급등 한 번은 나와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기보유자분들 또는 신규 투자자분들은 이 기회를 이용을 하셔가지고 수익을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마지막으로는 트론이라는 코인 함께 살펴보셨는데요. 어, 한 번쯤은 기술적 반등, 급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이나 신규로 접근을 고려하고 있으신 분들은 어, 이 점을 체크하시면 좋겠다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변한 코인 세 가지 코인 살펴보셨는데요. 더 많은 코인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샵 삼칠칠이 번으로 천프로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하단에 나가고 있는 큐알코드는 휴대폰 카메라만 가져다 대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들어오셔서 방송이 끝나고도 더 많은 코인에 대한 자유로운 소통은 노란톡에서 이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변한 코인은 화면으로 정리를 하고 오시죠.